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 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영상 하단의 댓글 가족방 링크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한 경기 다름슈타트 쾰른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름슈타트는 리그 2승 3무 7패로 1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다름슈타트의 최근 5번의 경기 전적을 살펴보면 2무 3패로 승리가 없고 좋았던 리그 연승을 끝으로 현재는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5경기 내용을 보면 확실히 자신보다 전력이 높거나 강팀을 상대로는 대량의 실점을 쉽게 허용하는 모습이고 최근 들어 공격력의 저조함까지 보유하고 있는 상황으로 분명 좋지 못한 다름슈타트의 현 상황입니다. 올 시즌 12경기를 치러 15득점 33실점을 기록하고 있고 15득점은 경기당 한 골이 넘는 수치로 분명 나쁜 기록은 아니지만 팀의 흐름이 좋았을 때 쌓았던 득점이고 최근 5경기에서는 멀티 득점 이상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름슈타트의 문제점이라 하면 실점 억제 능력에 있는데 매 경기 꾸준한 실점을 기록하고 있고 승리를 거두는 경기에서도 매번 실점은 헌납하고 있는 상황으로 수비의 문제점은 분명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실점 부분은 대부분 다름슈타트는 상대가 압박을 가하거나 몰아붙였을 때 당황하는 모습을 크게 보이며 그런 부분에서 많은 실점을 허용을 했고 앞서 치룬 바이에른 뮌헨, 라이프치히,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 아예 페이스를 잡지 못하고 많은 골을 허용했던 바 있습니다. 한편 이번 경기 상대인 쾰른이 아무리 올 시즌 페이스가 불안하다고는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도 압박을 하는 팀이었고 다름슈타트가 쾰른을 상대했을 때 유독 실점을 많이 하기도 했다는 것도 참고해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대로 다름슈타트는 압박을 가하는 팀에게 고전하며 실점을 쉽게 내준다 했는데 상대 전적에서 1승 1무 4패로 상대 전적에서도 상당히 고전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쾰른은 리그 1승 3무 8패로 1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쾰른은 다름슈타트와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좋지 못한 상황인데 최근 5경기 2무 3패로 실점보다는 득점의 부재가 상당히 뼈아픈 상황입니다. 다만 분명 좋지 못한 상황이지만 자신들의 축구를 꾸준히 구사하고 있고 특유의 압박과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술은 유독 다름슈타트에게 잘 통하는 모습이었고 상대 전적에서도 6경기 4승 1무 1패로 단 한 번의 패배만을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쾰른이 다름슈타트의 약점에 걸맞는 전술을 구사하고 있고 다름슈타트는 자신들의 약점이 쾰른에게는 제대로 노출이 되는 전술입니다. 그렇기에 두 팀에 맞붙었을 경우 매 경기 멀티 실점 이상을 다름슈타트가 허용하고 있고 많게는 6실점을 기록한 경기도 있을 정도로 유독 약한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 확인해야 하고 반면 다름슈타트는 쾰른을 상대로 6경기에서 단 2골만을 기록할 정도로 쉽게 득점을 기록하지 못하는 사실도 확인해야 합니다.
한편 쾰른이 지난 경기에서 패배를 하긴 했지만 고무적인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는 경기였고 후반전에 뮌헨을 서늘하게 만드는 장면도 꽤 있었고 압박으로 전반부터 호전적으로 나서는 패턴은 여전히 유지되는 중으로 강팀을 상대로 주눅이 들기보다 더 매섭게 경기를 운영해가는 모습은 다름슈타트에겐 분명 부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쾰른도 약점이 있는데 문제점은 너무 의욕적으로 공격을 하다가 한순간의 역습에서 뒷공간이 너무 쉽게 노출되는 경우도 잦기에 이 부분 역시 18위에 위치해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6번의 맞대결에서는 4승 1무 1패로 쾰른이 압도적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두 팀 모두 성적이 좋지 못하고 수비적인 부분에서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전혀 개선이 되지 못하고 있고 공격의 부재까지 있는 두 팀입니다. 그렇기에 서로가 이번 경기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여지는데 모든 데이터와 기록들을 살펴보면 쾰른이 더욱 쉬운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전술을 보유하고 있고 다름슈타트는 자신들의 약점을 매우 쉽게 노출하며 실점까지 헌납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는 두 팀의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쾰른의 전술로 다름슈타트의 골망을 흔들 가능성이 더욱 높아 보이기에 쾰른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다음으로 두 경기 몬차 유벤투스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몬차는 올 시즌 리그에서 4승 6무 3패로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몬차의 5경기를 살펴보면 1승 3무 1패로 승점은 꾸준히 쌓아가고 있으며 특히 매 경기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다만 매 경기 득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최근 5경기에서 패배한 한 경기를 제외 모든 경기에서 실점을 헌납했다는 것은 무승부 이상의 성과는 쉽게 얻지 못하고 있다는 기록입니다. 그래도 올 시즌 13경기를 치러 14득점으로 경기당 한 골을 기록 중이고 실점은 12실점으로 나름 실점 제어를 잘하는 편이고 최근 10경기에서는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홈에서는 6경기를 치러 2승 3무로 홈에서는 패배가 없고 8득점 3실점으로 홈에서 굉장히 공수 균형이 좋은 모습입니다. 몬차는 주로 3-4-2-1 포메이션으로 수비와 공격에 가담 시 중원에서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300의 안정적인 수비가 인상적인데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공격 시 전방의 선수들은 물론 중원에서 빠른 전환이 몬차의 핵심 전술이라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런 전술로 안정적인 포메이션을 구사하는 유벤투스보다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으며 자신들의 홈에서 점유율보다는 공격에 힘을 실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충분히 득점을 기대해 봐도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유벤투스는 올 시즌 리그에서 9승 3무 1패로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벤투스의 최근 5경기를 살펴보면 4승 1무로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실점 제어 능력이 상당히 좋아진 유벤투스입니다. 또한 최근 8경기에서는 6승 2무로 굉장히 많은 승점을 획득했는데 8경기에서 단 2실점만을 기록할 정도로 수비와 실점 제어 능력이 상당히 인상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패스의 활용도를 넓혀 능동적인 움직임으로 찬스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굉장히 무서운 모습인데 우선 유벤투스는 4-3-3 혹은 3-5-2 형태를 번갈아 사용하고 있고 3명의 스토퍼와 2명의 윙백으로 구성된 수비진으로 상당히 안정적이며 탄탄한 전술입니다. 또한 중앙 미드필더들의 중앙 장악력이 좋으며 윙백과 공격수들을 연결하는 호흡이 상당히 좋은 팀으로 이번 경기 몬차와의 싸움에서는 중원에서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이 될 것입니다. 중원에서의 선수들로만 본다면 분명 전력에서는 유벤투스가 우위를 점하는 것이 사실이지만 몬차의 팀의 호흡을 무시할 수 없으며 몬차도 중원에서부터 올라가는 공격적인 모습이 무섭기에 유벤투스는 분명 중원에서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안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4번의 맞대결에서는 2승 2패로 호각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팀이 각각 한 번씩 홈과 원정에서 승리를 주고받았는데 몬차가 승리했던 경기에서는 유벤투스를 상대로 실점 없이 모두 클린시트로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확인해야 하는 사실은 몬차는 올 시즌 홈에서 무패를 이어가고 있고 현재 꾸준한 승점을 쌓고 있으며 유벤투스와 마찬가지로 중원에서 쉽게 밀리는 전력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이번 경기에서는 몬차가 더욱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두 팀의 중원 싸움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분명 몬차가 쉽게 밀리지는 않을 것이기에 몬차의 플러스 핸디가 예상되며 무승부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 보다 나은 수익을 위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정보가 있습니다. 우선 위에 보시는 하얀색 배경이 실제 프로토 승부식 133회차 발매된 보스턴과 뉴욕 닉스의 배당이고 아래 부분 검정색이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 나온 배당입니다. 한눈에 봐도 배당 차이가 눈에 띄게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당연히 아래 제가 사용 중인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 쪽이 배당이 훨씬 높습니다. 또한 실제 유벤투스 공식 홈페이지에 파트너 체결이 되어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는 낮은 배당과 본인이 원하는 기준점이 아닌 공식 발매된 기준점에서 승패 또는 언더, 오버를 선택해야 하고 또한 가장 단점인 지정되어 있는 발매 시간이 있습니다. 이런 발매 시간을 놓친다면 경기를 구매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는데 하지만 지금 보시는 영상에 나오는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는 높은 배당은 물론 경기 시작 1초 전까지 발매가 가능하며 매우 다양한 기준점에서 자신이 원하는 기준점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프로토 회차에 발매된 경기로 이미 시작된 경기인데 혹여나 원하는 경기를 시간에 맞춰 구매하지 못하고 놓쳤을 경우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는 시작된 모든 경기를 실시간으로 언제든 원하는 기준점과 폭 넓은 옵션을 선택하여 구매가 가능하며 프로토에 발매되지 않은 전세계 모든 경기들 또한 구매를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장점은 구매자 입장에 맞춰져 있는 다양한 옵션인데 이러한 폭넓은 옵션으로 인해 승률은 물론 수익까지 극대화할 수 있는 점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만 정식으로 가능한 엄청난 큰 장점이 또 하나 있는데 일단 프로토에 발매된 경기를 구매하게 되면 경기 시작 후 취소를 할 수 없고 구매 금액을 되돌려 받을 수 없는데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는 만약 실시간으로 경기를 구매 후 내가 경기를 잘못 구매했을 경우 혹은 경기 구매 후 손실을 볼 것 같은 경우에 지금처럼 경기 도중 캐시아웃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여 전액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유벤투스 공식 후원사에서는 가장 먼저 구매자 입장에 맞춰보다 편리함을 우선시하고 있으며 참여하셔서 최소한의 손실로 최고의 수익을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 경기 라스팔마스 헤타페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라스팔마스는 올 시즌 리그 5승 3무 6패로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최근 흐름이 좋은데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로 자신들의 축구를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라스팔마스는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의 기복이 상당히 심한 팀 중 하나인데 20년도 시즌부터 올 시즌까지 홈에서는 5패 이상을 기록한 적이 없고 기록이 보여주듯 홈에서만큼은 정말 강한 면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만 헤타페가 라스팔마스 같이 중원의 점유율을 가지고 전진하는 팀들에게는 아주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는 것을 감안해야 하며 원정에서 헤타페가 리그 승리는 없지만 최근 5경기에서는 1승 3무로 패배가 없는 흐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라스팔마스의 성향 때문에 다득점과 친하지 않다는 점도 꽤 아쉬운 점이고 상대 전적에서도 라스팔마스가 상당히 열세인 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헤타페는 올 시즌 리그에서 4승 7무 3패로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헤타페는 최근 10경기에서 3승 6무 1패로 단 한 번의 패배만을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는 3승 2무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공 성향의 팀인 바르셀로나, 베티스, 비아레알을 상대로 모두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4-4-2 형태와 거친 플레이로 빌드업을 방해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 유형이고 라스팔마스를 상대로도 비슷하게 나아갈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물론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높아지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마요랄과 그린우드가 팀 전반적인 화력에 도움이 되고 있으며 득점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헤타페는 라스팔마스를 상대로 매우 압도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고 전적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기에 자신 있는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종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의 최근 7번의 대결을 살펴보면 5승 1무 1패로 헤타페가 압도적 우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단 라스팔마스 홈이기는 하지만 헤타페가 라스팔마스 같이 점유율을 잡고 전진하는 팀들을 4-4-2 두 줄 수비로 잘 상대하는 편입니다. 물론 헤타페의 수비력이 원정에서는 아주 좋다고 보기는 어려워도 최근 5경기 원정 성적도 좋은 편이고 화력으로 이를 감싸는 모습도 보이는 상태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는 헤타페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4경기 랭스 스트라스부르 경기 전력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랭스는 올 시즌 리그에서 6승 2무 5패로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랭스는 최근 나름 자신들보다 강한 전력의 팀들을 잘 상대하며 승점을 획득하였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파리에게 3대0 완패를 기록했고 직전 경기 3대1로 렌에게 패배를 기록하며 현재 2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 시즌 공격에서는 적어도 리그에서 빅찬스를 가장 잘 만드는 이토의 활약이 있는데 다만 기대 득점이 전반적으로 낮은 편이라서 랭스의 주무기가 공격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스트라스부르가 견고함과 압박의 강도가 높은 편이기도 하고 랭스도 스트라스부르를 쉽게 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그래도 스트라스부르의 전진을 거친 플레이로 막아내는 중원에서의 플레이는 좋은 편이고 리그 1에서 가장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팀이 꾸려져 있기에 체력적 부분과 에너지 레벨에서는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올 시즌 리그에서 3승 3무 5패로 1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부진이 상당히 길어지는 모습인데 7경기 연속 승리가 없고 최근 3경기에서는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나름 승점 획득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스트라스부르는 라인을 내리고 강하게 나가는 수비력은 비에이라 감독의 색깔이기도 한데 다만 비에이라 감독은 팰리스 시절에도 공격적인 면모를 챙기는 모습은 아니었고 스트라스부르를 맡은 상황에서도 공격에서는 크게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한 골 싸움에서도 스트라스부르가 기본적으로는 불리한 상황이라는 것도 존재하는 상황이고 원정에서는 좋지 못한 경기력과 공수 균형의 문제점이 있기에 더욱 이번 경기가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스트라스부르는 수비에 집중하는 경기가 될 것이고 공격 시에는 측면 활용을 하면서 단순한 공격으로 경기 운영을 할 전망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랭스가 일단 스트라스부르보다는 골을 넣을 확률이 높다고 보여지는데 다만 스트라스부르의 견고함은 올 시즌 렌이나 마르세유에게도 통하는 상황이고 랭스의 주무기가 화력이라고 볼 여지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전력면에서는 랭스가 우위를 점하며 우세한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되지만 두 팀의 전술을 감안했을 때 저득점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경기 분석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신 분석 영상에서는 최종 조합픽을 드리지 않습니다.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은 댓글 가족 방 링크 기재해 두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분석픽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